샬롬. 저희 기도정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형통되고 승리하는 축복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. 그 청아한 주의 음성 오는 새도 잠잠케 한다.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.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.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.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. 아멘.